여러분, 말 잘 들리나요?
버스, 버스 정류장 있어.
와, 오늘 사람 이빠이다. 어, 잘 들려. 어. 일단은 보니까, 어, 잼을 발라도, 어, 바람이 너무 많이, 많이 분다는 점 오늘.
잼, 잼을 발라서?
어,
<laughs> 잼을 발라서.
머리에 잼을 발라도 스프레이를 뿌리지 않으면은 머리가 이렇게 흐르게 된다는 거.
코 만들고 있었어. 잘못됐어, 이거.
예.
어, 소리 잘못됐어, 이거.
여러분, 여기 독립기념관인데
여기는 입구고 그냥 들어가서 딱 봐야지.
입구
와, 그렇죠. 여기 가족 단위로도 엄청 많이 오고, 어, 많이 좋아졌어.
어, 많이 오네. 도시장요.
입장료 없어.
아, 무료.
원래는 있는데 오늘은 없을 거야.
어.
삼 일절이라.
아, 삼 일짜리라서.
어.
아, 여기는 이제 국립현충원 독립기념관 유관순 누나가 어, 우리 대한민국을 만든,
롯데리아도 생겼네. 호텔리아도 생겼어.
어이구.
여기에서 내가 시리얼이 실제로 싸우는 걸 처음 본 거 아니야, 여기서.
아, 진짜 싸웠다고?
<laughs> 어, 중학교 때. 중학교 때. <laughs> 졸라 잘 싸우더라고. <laughs> 오, 진짜로.
진짜 때려치고 갖고 되는. <laughs>
진짜로 치고 받으면서 깜짝 놀랐다니까.
아, 여러분, 오늘 여기 사람 엄청 많네요.
아, 대한독립 만세다.
이야,
독립 만세야.
마음속으로, 예,
야, 여기야.
여러분들,
딱 이 입구에서 딱 보는 이, 이, 이거. 와.
와, 여러분,
어렸을 때 요 앞에 있으면은 그 왜 그런 거 있잖아.
어, 어,
그 유명 이렇게 여행지 가면은
어,
그 뭐야, 사진 찍어주는 기, 기사들, 어, 어, 여기에 꽉 있었어 원래.
어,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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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사진 찍어주는 기사들이
여러분, 와, 근데,
<laughs> 줄 서 있는 거 봐. 저게 뭐라고.
야,
톨게이트 가면 있는데. <laughs>
야, 어제는 봄날인데 <laughs> 오늘은 와, 근데 겨울이고, 어?
밑에랑 확실히 틀리지?
아니, 어제는 봄날이었는데,
오늘 한파주의보 내렸어.
어, 오늘은,
여기로 가도
어,
우리 옷만큼 이상을 더 갈 거야.
어, 진짜로?
어, 여기가 엄청
어, 야, 근데 진짜 웅장하다. 어?
저 앞에 관에 가면 압도당한다니까?
여러분, 와, 여기가, 어, 뭐라고 해?
독립기념관.
독립기념관. 어,
박물관 안쪽을 보면은 정말 고문관도 있고 많거든?
어, 불러봐야지.
어, 근데 거기가 방송이 내가 전화를 했는데 시끄럽게 떠들고 그러면 제재를 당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
돼, 돼, 돼. 시끄러 떠들어. 야, 이거 뭐 차가 좀 많노?
이게 열차.
어?
요, 여기, 여기, 이게 저, 저 이제 코끼리 열차.
아, 어,
여기 한 바퀴 너무 크니까 한 바퀴 돌 수 있게. 이거 한번 보여줘.
어, 여기 또, 코끼리 열차도 있고.
저걸 타면 이렇게 여기 독립기념관을 쭉
와, 사람들 봐라, 사람들. 와, 아우, 멋있다. 어? 야, 태극기 봐라.
저희가 포토존이거든. 태극기 걸려있는 데가.
어, 어.
어, 엄청나지?
저는 가기 싫었는데,
<laughs> 아씨, 커피가 시켰어요.
어, 구름이가 자꾸, 구름이가 자꾸 가라고 했고요. 우와.
안 그러면 가족 죽인다고 했어요.
야, 그 태극기 이렇게, 이렇게 멋있다.
멋있지, 멋있지.
와, 파랑파랑, 야, 이거 얘들아 진짜 멋있다. 어,
저, 여기에서 저쪽으로 넘어가면은, 그, 옛날 서울시청 있지.
어,
일본 애들이 만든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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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파란 뚜껑 있는 거. 그거 알지? 하늘색 뚜껑. 그거 모가지 잘라다가 저쪽에다 버려놨어.
아, 진짜로?
어. 그거를 일부러 이렇게 웅덩이처럼 파갖고 밑에다 놔.
음,
버려놓은 거죠.
어.
니네는 밑에 있으라고.
와, 진짜 이거, 여러분, 마음이 웅장했지 않습니까? 예? 야, 진짜 태극기가 이렇게 진짜 마음이, 와,
이게 심장이 뜨거워야 되는 게 맞거든.
맞지? 와, 아무것도 아니,
이 별거 아닌데 그냥 국기, 그냥 국기만 졸라 걸려있는 것 뿐인데.
그래, 아무것도 아닌데.
어. 여기 오면 그래서 사람들의 애국심이 그렇게 뿜뿜 솟아난다고 하거든.
와, 태어나 처먹오지 마. 예.
시작도 안 했어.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야. 저 앞에 저 동상 보여?
어, 야.
저 앞에? 독립운동하는 동상?
아니, 여기 대통령, 대통령도 오겠다.
오지. 오늘 왔을걸?
어.
오늘 와갖고 행사했을걸?
헌화, 헌화 뭐 이런 거 하겠다.
어. 뭐 와갖고 뭐 얘기하겠지.
여러분, 그 티비에서만 보는 독립기념관입니다, 여기가.
애국가, 애국가 나올 때.
예. 동해, 알지?
아,
오늘 덕분에 국뽕을 한 대 맞네요. 그래. 국뽕 한 대 맞네.
어, 국뽕은 여기 진짜로 박물관에 들어, 지금 우리가 들어갈지, 들어갈 수, 들어가서 제재를 당할지는 모르겠는데, 들어가면은 진짜 국뽕이 진짜 차오를 수밖에 없어.
이야, 진짜 지긴다.
정말로.
이게 형들 화면에, 우와, 정말, 이야,
이 웅장함은 이거, 이거 못, 와, 내가 말했지, 웅장하다고 했지. 압도당한다고 했지.
야, 저 독립기념관 나중에 이거 안 하면 여기 한식집 하면 좆되겠다, 한식집. 어? 얘들아, 나중에 이게 독립기념관 때려치우면은 여기를 인수해갖고 한식집 하는 사람 대박난다. <laughs> 한식집. 어?
저 이 기와집을 어떻게 만들었는지도 모르.
그래, 야, 진짜 의지를 했겠노. 예. 아유,
이 조각상이 이게 시가로 따졌을 때 대단, 엄청나다고 들었거든, 내가 알기로.
와.
발 하나 크기가 허벅지만 하네.
고맙습니다.
아, 사진 찍느라고? 이 크기가 어마무시해요. 예. 정말로.
와, 못 된다.
엄청나죠? 내 천한 친구는 저런 데를 안 데려다주고, 이게, 아, 공장지대 뼈다귀에 자꾸. <laughs> 저, 저 태극기도 무조건 보여줘야 돼.
네. 야, 씨발, 저거 태극기.
저 독립투사들의 실제 손글씨랑 그런 게 써있는 거가지고.
어. 와, 씨, 마음이 뭐 몸이 찌릿찌릿하다.
어, 찌릿찌릿하지.
아니, 아무것도, 이 몸이 찌릿찌릿해요, 여러분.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 어,
실제 독립투사들이 썼던, 어, 그 국기에다가 글씨를 그 크게 인쇄를 한 거예요.
크, 굳세게 싸우자, 최, 최병만.
만, 최경철,
우리 독립은 단결이다, 최경철이.
고, 고주찬,
풍산은, 어, 밝을 명,
힘이, 힘있게 싸우자.
와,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신 분들의 이 이름이 있는 겁니다.
이 이름도 몰라, 우리는.
예.
솔직히. 저 사람들이 누군 줄 알아? 최명, 최병만이 누군 줄 알아? 우린 김병만이나 알지. 어? 정글에 가는 김병만이나 알지. 최병만 씨를 어떻게 하냐고.
일단은,
내가 알기로 비제이들이 들어간 사람들이 아무도 없을 거야.
자, 비제이 최초, 예, 여러분. 여러분이 독립기념관
여기는 제일 전시관 갤러리 보리관입니다.
우리나라 지도지요.
여기는 저 보여줘. 저희 나라 지도. 예, 우리나라 한반도 지도입니다. 예, 한반도 지도.
고려, 고려. 굉장히 디지털화됐어. 일로, 일로 가야 돼.
어, 한반도 지도고요.
우리는 좀 빠르게 지나가자.
어, 또, 어.
대충 가지고. 이 고인돌이야.
여기는 고인, 고인돌.
실제 고인돌이야.
어, 진짜로. 어, 실제 고인돌 이렇게 생겼답니다.
실제 고인돌을 위에다가 놓고 이것을 공연주려고 이렇게 하는 거야.
진짜, 오.
어, 이거 가짜로 바뀌었네. 사람들이 하도 만져서 바뀌었나 봐.
와, 이런 것도 이거 귀여우네.
아, 일로 옮겼나? 벽으로 옮긴 거.
여러분,
빠르게 지나갑시다.
조금, 여기, 여기는, 예. 기념관은 패스하는 걸로. 옛날에 이렇게 쌌단 말이야. 어? 진짜 사람 크기, 말 크기,
가야. 가야 시대의 무사.
가야시대 에르메스, 어? 얘들아, 아, 어, 가야시대 에르메스, 어, 옛날에도 에르메스는 가죽이 똑같이 제하고 똑같, 이런, 이런 재질입니다, 여러분.
그러네. 그러고 보니까 주황색이네.
예. 옛날에도, 어, 에르메스 가죽은 색깔이 똑같아요. 예, 옛날 가야시대 에르메스, 어.
안 맞으려고.
예. 이거는 우리 또 이순신 장군 거북선, 어, 우리 이순신 장군 여수에서 보고 왔죠. 어. 요것은 이순신 장군의 거북선입니다. 어, 우리 치타가, 어,
아, 연평해전이랑 그런 거 싸울 때 장면들.
어, 이거는 나에게는 아직, 어, 일곱 척의 배가 남았어, 알지? 어, 명량해전, 요거는.
이게, 이게 명량에 나왔던 그 명량이.
여러분, 이게 명량해전입니다.
울들목. 울들목이.
예, 우리들 뭐,
실제 사용했던 검들.
요거는 뭐냐면은, 어, 이광 이게 칼이라고 하는데, 요건 이광익씨 칼인데, 어, 예.
정문부의 검. 곽재우의 검.
요거는 곽재우씨라고, 임진왜란, 어, 다 써있죠. 예.
실제 전쟁했던 그런 걸 밀라브
또 들어가는 거.
임진왜란.
여러분, 옛날 열차.
옛날에 왜 그 막 뛰어서 타던 그 열차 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거지 이건.
어. 열차.
이 양반은 뭐야?
예, 나 막걸리 먹고 잡니다. 아저씨!
허옇게 질렸네.
예.
응?
집, 집에 가자요.
허옇게 질렸어.
나는 이런, 이런, 이런 애들 정말 싫다. 어?
청일전쟁이잖아. 청일. 중국하고 일본. 중국하고 일본 전쟁하면서 우리나라는 새우등 터지는,
아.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그 시대. 이제
아, 중국하고 일본도 싸웠었나?
오, 그럼
아, 따, 진짜 개새끼.
일본이 우리나라 식민지 지배를 했을 때 걔네들이 이제 마지막에 이제 중국이랑 일본이랑 전쟁을 했어.
어. 이야, 이거 나온다.
다 일본이 이길 거라고 했는데 중국이 이겼지.
야, 이래, 일본 개새끼들이 한국 사람들 이래, 어?
깔때기 씌워갖고 눈앞에 안 보이게 하고.
아, 민중의 고초. 옛날에 형무소 걸려. 옛날에 수가. 이 족쇄. 어?
저 일, 저 일본 새끼들이 썼던 거지, 저 칼이.
여러분, 일본의 여기 중간에 열쇠고리가 뭐냐면은, 권총요, 총. 예. 지금 수갑이 여러분들 보시면은, 요 열쇠 모양, 열쇠 모양. 수갑이 열쇠로 뭘로, 뭘로 만들어지냐면은, 예. 일본 권총, 권총 앞대가리가 열쇠예요, 이게. 예. 지금, 예.
대전형무소, 함흥형무소, 청진형무소, 평양형무소.
아, 그때, 대전, 대전 형무소.
평양은 우리랑 뭐 상관없는 거고, 함흥도 상관없고. 청진은 어디냐? 중국 아니냐 저거?
청진에 들고 충구 아이가. 이 대전교도소.
대전, 대전 하나밖에 없네.
이거는 족쇄. 존나 무거울 거야.
고문이 시작되면 일단 천장에 매달아 놓고 때리기 시작하는. 불로 당, 당근질을 하기를 여덟 시간 동안이나 지속하고 자백을 하지 않자 산에 끌고 가 소나무에 매어놓고 칼로 위협하기도 하였다.
어른이건 소년이건 팔이 몸통에 묶여 천장에 매달린다. 어깨로 매달린 그들은 정신을 잃을 때까지 올려지고 내려지기를 반복한다. 그들의 손가락은 철사줄로 짓눌려지고 벌거벗은 피부는 달군 쇳불로 지져진다. 나다니엘 페퍼? 외국 사람이 쓴 거네.
어, 아유.
외국 사람이 그러면 보고 느낀 걸 쓴 거네.
쪽발이 새끼들. 강제 노, 강제징용,
강제징용됐을 때, 어, 철도 사업으로, 일본이 철도 사업으로 강제징용했을 때, 그때네.
강제징용, 어, 이 새끼들. 예?
야, 카구팔로 대가리 한 대 쏘고 싶다.
이거 봐봐.
이 목화인가? 목화?
어. 아유.
아, 위안부다, 위안부. 위안부 진짜 실제, 실제 사진이다.
진짜 위, 진짜 여러분들, 어, 위안부들 진짜 실제 사진입니다.
일본 오키나와에서 연합군 포로가 된.
위안부. 오키나와.
여기 울고 있다.
아,
아유, 마음이 아프다, 이거 나 진짜.
진짜 슬픈 현실인 거야.
맞지?
임신해갖고 있는 거 봐봐. 위안부.
어, 이거 봐라, 얘들아. 어?
이 역사를 다 기억해야 된다고. 응? 저 일본 새끼 저 쳐 웃고 있는 거 봐봐.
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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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나이 개봐야 뭐, 솔직하게 뭐, 몇 살, 스무 살, 열, 열,
저 뒤에서. 야, 내가 보기엔 한 열여섯밖에 안 보인다.
그래, 엄청 어려 보이는데, 임신했는데,
한 열여섯, 열일곱이나 되겠다.
이 개 씹새끼는 웃고 있네, 족같은 새끼, 씹새끼, 이거. 어?
미얀마. 다 쳐 웃고 있는 거야. 대가리에 씨발 포마드 바르고서 이렇게 쌍놈 새끼들.
어?
아우, 열받네.
다 모든 사람 숙연하게 있는데, 개새끼들 다 쳐웃는다 봐라.
씨발, 포토 닮았네, 개새끼.
어? 씨발 새끼. 참, 마음 아픈 사진입니다, 여러분. 그죠? 거래의 함성.
이제 띵 받는 거지. 어, 이제 띵 받아서, 어, 뭔가 외치려고 하는 거지.
어, 어. 어.
어, 우리도 사람입니다. 지렁이도 꿈틀대는. 어, 거래의 함성을 좀 보여주려고 하는 거지.
살아보나. 어. 이제는 살아보려고 하는 거네.
그렇지. 이제 시작되는 거지.
어.
자, 이렇게, 여러분, 예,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어.
이 선비 동네가 참
자, 이제 시작이 되죠. 어, 독립을 요구하는 독립투사들이 생기기 시작하고, 어. 아, 나 찡하다, 이 태극기 오는데. 어?
이제 만세를 외치기 시작하지.
대한독립 만세. 어, 이렇게.
학생들이 대간에 피도 안 마른 학생들이 이렇게 독립을 이루기 위해서 어, 모여갖고
어. 하, 어. 대한독립 만세! 어. 이제 삼일절 운동이 시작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어.
우리나라, 내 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어? 우리 좀 자유롭게 해주세요. 그거를 몰래 서로들 몰래 모여갖고 어?
맞지, 맞지. 와.
말이냐고. 아, 한자들 봐. 이게 다 이름들 아니야?
아, 공약, 공약. 어, 공약을 걸었다네요.
공약을 걸었다고?
어, 이런 공약을 하자. 이렇게 해서,
시청자 이백 명 찍으면은 <laughs> 대한독립만세 외치는 공약. <laughs> 아, 저 실제, 실제 태극기들.
여러분, 우리나라 옛날에, 어, 삼천, 삼천리 박만곡을 울려 퍼진 만세. 태극기. 시위 태극기.
실제, 실제 태극기라는.
어, 실제 우리 시위할 때 쓰던 태극기랍니다. 그 당시 실제로 여기 보시면은 다 박음질로, 잘 봐리. 핸드폰이 좋으니까 보이지? 어. 다 일일이 박음, 어, 손으로 꼬매고 박음질 해갖고, 어,
옛날에 우리나라 국가도 틀렸었잖아. 알지?
모르지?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이렇게 불렀잖아. 옛날에.
어, 야, 그래서 뭐고, 내외 원근하는 것이 한 덩어리로 활동하고 일치 단결하여 움직이며 물불을 가리지 않고 뛰어들어 수많은 죽음도 사양하지 않았다.
이 언어가 중요한 거야. 한 덩어리. 한 덩어리를.
한 마음으로도 아니고 한 덩어리래.
술 듣겠나, 이 개새끼야. 술.
아니, 저, 저 문구가 그렇잖아, 문구가.
오.
최병만. 아까 얘기했던
이게 실화 태극기입니다, 여러분. 어? 독립, 독립투사들이, 어, 굳게 싸우자, 최병만, 최경철,
고주찬,
고윤병,
김만춘.
이월, 저기 이월 뭐고 모르겠네.
어디?
저 끝에, 저기.
몰라.
이월, 발급.
오야니만 알아. <laughs>
그리고 이제 우리 대한민국이 정부 수립 이렇게.
맹호국.
맹호군, 맹호군.
미국. 미국 연합, 연합할 때 저기네.
어.
어. 아, 멋지다. 윤봉길의사.
진짜, 아따.
김좌진 장군.
김좌진 장군, 우리 김두한 큰형님의 아버지, 할아버지, 아버지, 어?
우리의 피. 어, 윤봉길의사 안중근 의사.
어. 김좌지 장군, 어. 우리도 두아이, 두아이 큰형님 아버지, 어.
멋지다, 멋져.
여긴 안중근, 윤봉길이. 아유. 니 밥 먹나?
야, 순대, 야, 국밥 먹으러 와. 시리얼이랑 같이 있거든, 지금. 창우랑 같이 있어.
야, 밥 먹으러 나? 국밥 먹으러, 순대밥 먹으러 갈 건다.
순대나 하나 빨자. 제 부산 거라서 내가 한번 먹여줬거든?
어.
아, 형님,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돼지국밥이 난 것 같습니다. 이러더라고. 아이고, 참.
아.
돼지국밥 있다고, 참.